미국 전문가 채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주도 지금 핵심 사항 두 가지를 저희가 가지고 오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지금 미국 유학을 와 있는 학생들에 대해서 지금 좀 다 굉장히 당혹스러운 뉴스가 나왔죠. 온라인으로 수강 신청을 하는 유학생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미국에 계속 유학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못할 것 같다라는 언론 보도 뉴스가 나왔고요. 따라서 이에 대한 내용 한번 더 디테일하게 저희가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PPP 융자 관련되어서 이제 지난 내용 이후에 이제 7월 4일 날 대통령 서명으로 인해서 8월 8일까지 추가 신청이 가능, 3차죠. 추가 신청이 가능하도록 됐는데, 이 관련해서 지금 어떤 방안들이 추가적으로 논의가 되고 있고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정보가 어떤 것인지 오늘 아메리칸 핫뉴스에서 이 두 가지 핵심 이슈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소식입니다. 네, 온라인으로 지금 수업을 듣게 되는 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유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자 발급이 중단되는 것으로 지금 언론 보도 뉴스에 나왔습니다. 정말 제가 생각을 해도 이런 상황이 되면 정말 당혹감을 진짜 감추지 못할 것 같은데요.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온라인 수업이 진행이 되는 건데, 이거에 대한 불가항력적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 전체적인 내용을 학생들이 지금 계속 유학 공부를 하지 못하고 이제 외국으로 다시, 그러니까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거나 아니면 지금 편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놓였습니다. 우선 각 학교에 보내진 지침에 따르면요, 모든 수업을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 F나 M비자를 가지고 계신 학생들에게 비자 발급이 추가적으로 되지 않을 예정이며 지속적으로 미국에 머무르거나 입국이 허용되지 않을 방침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각 학교들은 오는 15일까지 지금 어떤 식으로 가을 학기 수업을 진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보고를 해야 되고, 이 보고한 내용이 예를 들어서 온라인 100%로 강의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앞서 말씀드린 그런 이제 불이익이 오게 되고, 만약에 대면 수업 내지는 대면 수업 플러스 온라인 수업을 병행하는 학교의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비자를 계속 발급을 해준다고 합니다. 따라서 새롭게 제공될 입국 허가서인 I-20의 관련 수업 내용 방식을 명시를 해야 되고요. CBP, 즉 국경세관 보호국으로부터 입국 허가서를 받을 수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언론 보도에 따른 그런 분석 자료에 따르면은 이제 대선이 가까워 오고 있고, 지속적으로 취해졌던 반이민 정책에 대한 추가적인 강력한 반이민 정책의 일환이며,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지금 현재 학교들이 대면 수업이 어려운 상황이 되자 반이민 정책을 보다 가속화하고 아무래도 학교들의 대면 수업을 좀 더 압박하기 위한 정부의 정책이 아닌가 지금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앵커 저 개인적으로는 정치적인 성향이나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절대로 건드리지 말아야 되는 것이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게 바로 교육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저 개인적으로는 교육의 정치적인 성향을 넣어서 이렇게 수업을 한다든가 교육 정책을 마련을 한다든가 또는 그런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이런 어떤 정책, 교육 정책을 변경하는 것은 굉장히 저는 반대하는 편입니다. 교육은 언제나 일관성이 있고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추진이 되어야 되는 아주 멀리 내다보고 진행을 해야 되는 정책인데, 지금 임시적으로 이렇게 갑자기 유학생들, 공부를 하는 학생들에게 이런 영향을 미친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당혹감을 금치 못하겠는데요. 사실 학교 측에서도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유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미국에 유학을 오게 되면 따로 장학금 같은 혜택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수업료라든지 어떤 기숙사비 같은 경우를 거의 전액 부담을 하고 있죠. 특히 사립학교 같은 경우는 더 심하고요. 학교 재정에 굉장히 유학생들이 주는 도움, 재정적인 도움이 굉장히 큰 편인데 학교 측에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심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학교 측에서는 만약에 온라인 수업에서 대면 수업을 병행을 한다던가 아니면 대면 수업으로 병행을 하는 것 또는 대면만 하는 수업, 이렇게 어떤 결정을 해서 보고를 해야 되는데 관련해서 코로나 확산 방지에 대한 대책도 동시에 수립을 해야겠죠. 거기다가 학생들 입장에서도 이제 지금 현재 선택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든가 아니면 가을 학기에 지속적으로 학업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대면 수업 내지는 대면 수업과 온라인 수업을 병행하는 학교로 지금 편입을 해야 한다던가 이런 지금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정말 안타까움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사실 기존 언론 보도에서도 나왔듯이 사실상 지금 현재 이민국의 수익 감소로 인해서 추가적인 경제 지원이 있지 않는 한 이민국 직원들 자체가 이제 대량으로 지금 실직을 할 상태가 되었고, 아무래도 이민 수속 서비스 자체에도 굉장한 지연이나 문제가 있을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지금 유학생들까지 이렇게 강경 조치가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앞으로도 더 큰 혼란이 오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여러 가지 측면이 있다고 하더라도 아무래도 이 유학을 간다는 것은 일단 개인적인 인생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계획이고, 그리고 앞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결정이 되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방면으로 준비해서 진행한 이런 미국 유학길이라는 그런 결정에 있어서 코로나 사태, 그리고 어떤 정치적인 상황, 그리고 반이민 정책, 이런 여러 가지 요소를 포함을 하여서 유학생들의 유학 비자를 지금 추가적으로 발급을 하지 않는다는 이 사실 자체는 사실상 학생 개개인의 어떤 미래에 대한 문제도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지금 학교 측면에서도 지금 현재 바이러스 확산 방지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재정적인 상황을 다 고려를 해서 오히려 추가적인 문제를 만들어서 부담을 더 안겨주는 것이 아닌가라는 것이 지금 주류 언론들의 분석 자료입니다. 여러분들 언론 보도에서 다 기존에 보셨겠지만 지금 기존에 사실 4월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코로나 확산 방지를 막기 위해서 미국 입국 허가를 굉장히 까다롭게 하는 일시 이민 중단 행정명령을 4월쯤에 내렸었고요. 6월에는 올해 연말까지 외국인 근로자 취업 비자 발급을 중단한 것과 동시에 이번 7월에 지금 이런 유학생 비자 발급, 대면 수업을 하지 않는 학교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미국에 계속 거주할 수 없게 하는 이런 강력한 반이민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또한 이민사회로 이루어진 것이 미국이기 때문에 이게 비단 그냥 유학생들의 어떤 문제 내지는 반이민 정책의 문제 이런 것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미국 경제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미국 사회에도 당연히 큰 반향을 일으키게 되고요. 이민국 자체에서도 비자 발급이 줄어들음에 따라서 수익이 감소를 하고 이민국 직원들도 대량 실직 사태의 우려 이런 것들이 언론 보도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지금 보도가 되고 있고요. 따라서 여러 가지 상황을 다 봤을 때도 지금 이런 갑작스러운 조치 자체가 환영만을 받을 수는 없는 것으로 저희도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일단 각 대학들이 최종적으로 어떤 결정을 내려가지고 이제 보고를 하게 되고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될지 주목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가급적이면 제 개인적인 소견이지만 교육, 즉 이제 학생들의 미래에 대해서 여러 가지 변동이 되는 그 교육에 대해서 변동이 되는 정책을 입안할 때는 가급적이면 정치적인 상황이나 여러 가지 지금 곧 다가올 미국대선 이런 것들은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고 학생들의 교육과 미래 그리고 미국의 미래에 대해서만 고려를 해서 유학생들이 어떤 준비를 하고 또 미래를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만 골몰을 할 수 있도록 큰 문제 없게 잘 해결되도록 바랄 뿐이고, 학교 측에서도 현명한 결정 내려서 많은 부분에 대해서 보완책이 조속히 강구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은 7월 4일 날 통과가 된 PPP 융자 신청 8월 8일까지 추가로 신청 가능한 내용에 대한 내용 소식 아메리칸 핫뉴스를 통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아메리칸 핫뉴스 시간에 양원을 이미 통과를 해서 지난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죠. 양원을 통과해서 대통령의 서명만을 남겨둔 상태에서 아무래도 이것은 이제 통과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라고 저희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역시나 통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고 7월 4일 날 대통령이 서명을 함으로써 8월 8일까지 이제 3차 PPP 신청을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현재 지금은 약 1,300억 달러 정도 아직 예산이 남아 있는 상태고요. 종전 6월 30일까지 2차 PPP 신청을 받아서 혜택을 스몰 비즈니스에서 주고 있었던 거에 비해서 약 5주 정도 추가적으로 신청을 더 받을 수 있도록 신청 기간이 연장된 것입니다. 이 내용은 저희가 지금 예측을 해보는 것이 아니라 언론 보도에서도 보신 분은 보셨겠지만 법안이 통과되어서 현재 지금 시행 중에 있는 내용이고요. 우선 요건이 충족되시고 아직 PPP 융자 혜택을 받지 못한 사업체를 운영하고 계시는 오너분들께서는 은행을 통해서 융자 신청을 반드시 하시길 바라고요. 내용은 많이 들으셨겠지만 60% 이상 급여로 사용하게 되면은 일단 이 융자 자체가 융자가 아니라 그랜트 성격으로 전환이 돼서 탕감이 된다는 아주 매력적인 지금 긴급 구제 방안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CARES Act라는 법에 대해서 기존에 포함이 돼서 통과된 구제 방안이고요. 60%를 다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부분 탕감이 되고 조건은 굉장히 좋게 5년 상환의 금리가 1%로 금리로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융자 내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3차로 지원 가능하신 분들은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존에 진행되고 지금 현재 시행 중인 내용만 설명드리면 조금 아메리칸 핫뉴스의 매력이 없겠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저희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PPP 융자 예산이 꽤 많이 남아있고 이 남아있는 예산을 앞으로는 또 어떤 식으로 지금 추가적인 법안을 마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구제 방안 그리고 또 우리 모두에게 피부에 와닿는 어떤 내용으로 변환이 될 것인지에 대한 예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데, 추가적으로 지금 관련 예산에 대해서는 추가 대출 신청을 받는 거 이미 통과됐다고 말씀드렸고요. 예산이 추가적으로 갖고 있는 거에 대해서 여건이 된다면 기존에 PPP 신청을 했던 사람들도 재신청을 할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있는 것이 하나 있는데, 100명 미만 소기업에 대해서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50%까지도 매출이 감소한 업체에 대해서 재신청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과 업종 중에 가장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할 수 있는 레스토랑이나 호텔 같은 이런 타격을 굉장히 많이 받은 업종에 대해서만 일부 특수 업종을 몇 가지를 선정을 해서 재신청이 가능하도록 하는 방안 등 여러 가지 다양한 방안들이 지금 의회나 정부에서 활발히 논의 중인 것으로 보도를 통해서 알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이 PPP 현재 지금 남아있는 예산, 기존에 이미 책정된 예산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예산을 추가 신청하는 것 이외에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추가로 법안이 상정되어서 누가 되었던 조금이라도 더 실업률을 막고 경기가 빨리 부양될 수 있도록 혜택을 보는 거에 있어서 어떤 내용들이 추가적으로 발표되는지를 저희가 같이 귀추를 주목해 보고요. 관련돼서 중요한 정보 있으면 아메리칸 핫뉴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알찬 정보 다시 한번 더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메리칸 핫뉴스, 요즘 날씨가 굉장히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만 한 수업 때문에 지금 현재 지금 학생 비자 발급 중단에 대한 어떤 당혹스러운 좀 뉴스를 좀 전달을 해드렸고, 또 PPP 신청 연장과 앞으로 어떤 식으로 PPP 남은 예산들을 추가적으로 정부에서 진행을 하게 될 것인지에 대한 간략한 언론 보도 예상을 같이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이 두 가지 뉴스 전달해 드리면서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아무래도 또 야외 활동이 많아지고 또한 뉴스에서 보셨겠지만 일부 주에서는 아주 처음에 굉장히 팬데믹으로 심해졌던 코로나 사태보다도 더 많은 지금 확산 사태가 지금 벌어지고 있죠. 따라서 가급적이면 너무 붐비거나 하는 곳으로 좀 외출은 자제해 주시고 마스크나 손소독제를 사용하여서 항상 예방대책 강구하셔서 늘 건강하고 하루하루 좀 긍정적인 마인드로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기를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추가적으로 발표되는 언론 보도를 종합해서 아메리칸 핫뉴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알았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알았죠?